오늘 온 것이 여덟 번째 왔어요.
아,
토탈 내원하신 것이 여덟 번째 오셨는데, 처음에 오셨을 때는 체온도 낮고 손발이 차갑고 냉증도 심하고 얼굴이나 손이 노랗다 그랬나요?
맞아.
발도 발까지 노랗다 그랬죠?
네, 대답, 대답.
네.
예. 지금 여덟 번째 왔으니까 일곱 번째를 한 거잖아요. 지금 몸발, 손, 몸이 차가운 건 어때요? 체온 낮은 건 어때요? 온도가 좀 올라가나요?
몸은 따뜻한 것 같아요.
그대로 좀 따뜻해졌어요?
네.
예. 얼굴 노란 건 어떻게 됐어요?
<laughs> 완전.
어, 좀 노란 건 하얘졌어요?
완전 하얘져.
네.
손, 손은요?
선 노란기 거의 없어졌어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졌어요? 아직 발은 아니죠?
네.
예, 발은 아니고 손발 차가운 거 좀 어떠세요?
지금 따뜻한.
좀 따뜻해졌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처음 오셨을 때는 위장장애가 있어서 소화가 잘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지금 소화는 어때요?
소화 잘 되는 것 같아요.
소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발 노란 거 빼고 나머지는 거의 다 좋아지고 있네요. 증상적으로는.
네.
그래요. 음, 수치상도, 혈액검사 수치상도 얼마나 좋아졌는가 봐야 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시월 달에 검사했어요. 작년 시월에. 그러니까 한 칠 개월 정도 된 거고, 육, 칠 개월 된 거고, 육, 칠 개월 동안 병원은 이제 일곱 번 왔었는데, 어, 그동안 이제 얼마나 좋아졌는가 혈액검사 수치를 확인하고 좋아졌으면 그러면 끝내도 돼요.
음. <laughs>
음,
네, 한번 혈액검사 할게요.
네.
음.